이곳이 바로 월화거리의 지명을 만들어낸 월화정입니다. 1930년대 신축했던 정자를 2004년 다시 복원한 월화정. 이곳엔 또 어떤 이야기가 담겨져 있을까요?
아, 여기가 월화정이구나. 오, 꽤 크네요. 어? 어, 어르신!
예, 어서 오십시오.
아이, 아이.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어쩐 일이세요, 여긴 또?
여기 놀이터입니다. 놀러 왔죠.
아, 여기도 쉬러 오셨구나.
집이 요 가까이. 예.
아니, 근데 그럼 잘 됐다, 어르신. 월화정 여기는 어떤 곳입니까?
강릉 김씨 시조 이야기인데 자세한 건 저도 잘 몰라요.
네. 네.
모르니까 그 교수님에게 여쭤보시죠.
어디요?
거기 계신데.
바로 여기 계시네요.
교수님. 어휴, 아유, 안녕하십니까.
바로 임홍인 교수님.
아, 뭐 어디를 그렇게 보고 계셨습니까?
여기 뭐 월화정에서 이렇게 우리 강릉 시내를 이렇게 쭉 볼 수 있어서 아주 시내 우리 강릉의 중심가인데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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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풍광이 좋네. 남대천이 앞에 흐르고 있고.
네. 아유, 남대천 아시네.
아, 예, 저 저번에 왔었거든요.
<laughs> 아, 그러셨구나.
지금 제가 교수님한테 그 월화정에 대해서 좀 여쭤봐도 될까요?
아이, 그럼 예.
아, 예, 예.
이야기는 신라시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500년대 후반, 600년대 초에 신라가 26번째 왕이라고 그러는데 진평왕 때 그 무월랑이라고 하는 화랑이 있습니다.
네. 아, 화랑.
네, 화랑이 이제
남대천 기슭 한 마을에 연화라는 소녀가 살고 있었습니다. 연화는 자태가 참 고와 이름처럼 연꽃 같아. 거기다가 마음씨가 곱기도 하지. 그런 연화에게 있던 취미 하나, 바로 남대천 연못 잉어들에게 날마다 밥을 주는 것이었죠. 그러던 어느 해 봄날 유난히 버드나무 가지가 푸르른 날이었습니다. 연화는 여느 때와 같이 잉어들에게 밥을 주고 있었죠. 그런데 어디선가 느껴지는 뜨거운 시선. 그 정체는 바로 한 소년이었습니다. 소년은 다음 날도 또 다음 날도 멀리서 연화를 지켜봤지요. 그러던 어느 날 소년이 연화에게 다가왔습니다. 여기. 소년이 가버린 자리에 남은 건 하얀 종이쪽지 하나. 그 종이쪽지에 담긴 건 연화를 향한 소년의 마음이었습니다. 그렇게 몇 날 며칠 계속해서 쪽지를 건넨 그 소년은 경주에서 온 무월랑이라는 서생이었죠. 그의 믿음직한 품성에 마음을 빼앗긴 연화, 드디어 마음을 정하고 답장을 썼습니다.
당신의 마음을 가슴 깊이 간직하겠습니다. 그러니 부디 글공부를 열심히 해서 귀히 되십시오. 그럼 그때 당신의 아내가 되겠습니다. 마음을 확인한 두 사람, 점점 사랑을 키워가며 결혼까지 약속을 했죠. 하지만 학업에 매진해야 했던 무월랑은 연화를 두고 경주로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세월이 흐르고 흘러 혼기가 찬 연화. 이제 너도 시집을 가야지. 사윗감과 날짜까지 잡았으니 그렇게 알거라. 연화는 답답한 마음에 무월랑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하지만 당시에 우편이 있을까요? 택배가 있을까요? 결국 소식을 전할 길은 없었지요. 마음을 달래려 연못가를 찾은 연화. 그 모습을 본 잉어들이 모여들었습니다. 잉어야, 무월랑께서는 어디에 계신 걸까? 나의 속타는 이 마음을 전해주렴. 그러자 갑자기 물 위로 뛰어 올라온 잉어 한 마리. 연화의 편지를 입에 물고는 유유히 사라졌지요. 한편 경주에서 학업에 열중하고 있던 무월랑. 부모님께 찬거리로 드리기 위해 시장에서 잉어를 구해왔지요. 그런 다음 배를 쩍 갈랐습니다. 그런데 뱃속에 든 건 다름 아닌 연화의 편지였죠. 모든 사실을 안 무월랑, 그 즉시 연화의 집으로 떠났습니다. 연화를 가장 사랑하는 건 저입니다. 저의 아내가 되어야 합니다. 결국 부모님은 두 사람의 결혼을 허락했고 그 뒤로 두 사람은 나머지 일생을 행복하게 보냈다고 합니다.
무월랑과 연화의 전설 배경지가 바로 노암동. 잉어가 나왔다는 곳을 따로 서출지라고도 부르죠. 이렇게 무월랑과 연화의 이름을 따서 만든 정자가 월화정이고 월화거리라는 또 다른 지명을 만든 것입니다.
실제로 그러면 남대천에 이 황금잉어가 나옵니까?
아, 지금도 여기 이쪽은 이제 도시 가까이니까 볼 수 없는데요. 조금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이제 낚시하는 분들 많아요.
잉어가 있어요? 아, 그래요?
예, 예, 예.
제 지금 아내가 한양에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지금 못 본 지 벌써 지금 12시간이 다 돼갑니다.
아하. <laughs> 네, 네.
저도 편지를 좀 써야겠습니다.
아, 그럼요.
잉어한테 주면은
야, 근데 너무 먼데요? 남해를 거쳐서 서해까지.
제가 먼저 도착하겠네요.
<laughs> 네.
별빛이 내린다.